그냥 야지에서 다 치고 나갑니다. 뭐 스베르 돌더라도 그냥 다 치고 나가고 접지력이 엄청 좋습니다. 웬만한 데는 다 치고 나갑니다. 뻘 지역도 장비가 완전히 빠지면은 못 나오지만 어느 정도 빠져도 안 찍어도 나옵니다. 자, 여러분 안녕하세요. 리틀포크입니다. 제가 드디어 타이어 협찬을 받았습니다. 더블코인이라는 회사 타이어인데 지금까지 제가 타이어 쓴 것 중에 제일 마음에 듭니다. 지금 순정 타이어, 그 다음에 일자 타이어, 그리고 요번에 제가 협찬받은 V자 패턴, 이렇게 tread가 두꺼우면 주행 성능에서 확실히 떨어지긴 합니다. 이번에 주행 성능을 보완하려고 이렇게 V자 패턴으로 나온 것 같아요. 근데 확실히 전에 일자 패턴보다 주행 성능은 향상이 됐습니다. 완전히 순정 타이어만큼은 주행 성능이 좋진 않은데 그래도 전에 일자 패턴보다 커버를 한 것 같아요. 이 가운데 간격이 좁거든요. 그나마 좁아서 주행이 확실히 편합니다. 협찬사랑 제가 전화 통화를 하면서 느낌이 굉장히 자신감이 있어 하시더라고요. 그만큼 자신이 있으니까 저를 협찬해 주신 거겠죠. 이 영상 보고 전화드렸다, 리틀포크맨님 소개로 전화드렸다 하시면 엄청나게 잘해줍니다. 저를 파세요, 여러분들. 제가 여러분들한테 해줄 수 있는 겁니다, 이게. <laughs> 그리고 이 한 짝을 사더라도 출장 와서 설치까지 무료로 해, 해주시니까 저 이거 네 짝 까는데 한 시간 정도 걸린 것 같아요. 한 시간도 안 걸린 것 같은데. 아무튼 이렇게 설치해주는 업체가 어디 있습니까, 여러분들. 그리고 대박인 게 타이어 에이에스가 있습니다. 솔직히 저희가 타다 보면 뭔가 이상할 때가 있어요, 타이어가. 그러니까 불량일 때가 있습니다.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막 저녁에 공기압을 꽉 채워놨는데 아침에 바람이 다 빠져 있어. 겉으로는 문제 없고 때우려고 타이어 빵꾸집에 갔는데 실빵꾸를 못 찾아. 그럼 이 타이어에 문제가 있을 가능성이 크거든요. 그때 도저히 못 찾겠다 싶을 때 아, 이렇게 문제가 있다 전화 주시면 삼 개월 동안 무료로 에이에스를 해줍니다. 그리고 나머지 과실적인 부분은 어, 전화로 한번 물어보세요. <laughs> 솔직히 저희가 일하면서 여러 가지 일을 하는데 문제들이 발생할 수 있지 않습니까? 그러다 보니까 그거 하나하나에 다 대처는 솔직히 어려울 것 같고요. 제 생각에는 타이어가 불량일 시 에이에스 삼 개월 내로 무상으로 해주시는 것 같아요. 부가적인 설명은 이 정도로 하고 타이어 성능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이게 현장에서 테스트 해보려고 막 이것저것 해봤거든요. 여러분들 제일 궁금해 하실 것 같은 게 이제 주행 성능. 제가 골프장 현장을 가갖고 카트 도로를 막 달려봤어요. 막 달려보고 천천히도 달려보고 주행 성능이 확실히 올라갔습니다. 전에 쓰던 제 곰발바닥 일자 패턴보다 이 V자 패턴이 솔직히 전에 거는 너무 떨렸거든요. 어느 정도로 떨렸냐면 엄청 떨렸어요. 바바바바바바 그래서 여기 안에 있는 거 막 다 떨어지고 난리 났었어요. 근데 이게 확실히 V자 패턴이니까 그 주행감이라 그래야 되나? 주행감이 조금 더 향상됐습니다. 그리고 두 번째, 작업할 때 아, 역시 tread가 깊다 보니까 블레이드 능력이 엄청 좋아요. 흙을 치고 밀고 가는 게 엄청 좋고, 이런 토목 그냥 야지에서 다 치고 나갑니다. 뭐 스베르 돌더라도 그냥 다 치고 나가고 접지력이 엄청 좋습니다. 웬만한 데는 다 치고 나갑니다. 뻘 지역도 장비가 완전히 빠지면은 못 나오지만 어느 정도 빠져도 안 찍어도 나옵니다. 물론 많이 빠지면 찍고 나와야겠죠. 그리고 상차할 때 타이어 자체가 엄청 딱딱하다 보니까 이 쿠션감은 솔직히 떨어집니다. 타이어 굴삭기는 자동차처럼 쇼바가 없습니다. 화물차나 승용차 같은 경우에는 쇼바 스프링이 있어서 우리가 막 울퉁불퉁한 데 있으면은 충격을 흡수해 줍니다. 모든 타이어 굴착기는 쇼바 스프링이 없어요. 모든 충격은 다 타이어가 흡수를 해줘야 되는데 작업할 때 안정감은 있지만 얘가 딱딱하다 보니까 쿠션감이 확실히 떨어집니다.
대신에 롤링이 줄어듭니다. 근데 이것도 타협을 해야겠죠? 나는 롤링이 좀 심하더라도 주행감이나 쿠션감 있게 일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기본 타이어 쓰시면 되고, 요거는 아, 저 롤링 너무 심해서 멀미 나요 하시는 분들은 요 타이어로 강추드리겠습니다. 토목 현장에서 블레이드 미는 거를 잘 안 씁니다. 잘 밀려면 되게 어려워요. 기술이 굉장히 어렵습니다. 근데 어지간한 건 다 치고 밀더라고요. tread가 확실히 두꺼워서 그런지 이게 반대로 또 tread를 반대로 쓰면은 얘가 더 힘을 쓰는 것 같아요. 이 tread가 역할이. 그래서 패턴이 이렇게 나오지 않은가 싶습니다. 좀 주행 성능을 올리려고 V자를 하고 작업할 때는 반대로 반대면을 쓰라고 이렇게 더 나온 것 같습니다. 대신에 반대로 달리면 주행 성능이 좀 떨어집니다. 막 덜덜덜덜 거려요. 앞으로 가면은 조금 낫고 뒤로 후진해서 달리면 좀 더 떨어져. 그게 장점이자 단점입니다. 가격 대비의 성능으로 따지면 저는 뭐 괜찮다고 생각합니다. 여러분한테 강추드리겠습니다. 저희가 장비가 출렁출렁 거리면서 여기서 바람이 빠질 때가 있거든요. 장비가 작업하게 되면 롤링이 생겨서 그 롤링 때문에 타이어가 이쪽이 바람이 살짝살짝 셀 수도 있는데, 이번에 여기 엄청 두꺼워졌어요. 이 차폭도 넓어진 것 같은데, 그리고 옆, 옆면도 두꺼워지고. 저는 이게 제일 마음에 듭니다. 솔직히 타이어가 제일 취약한 부분이 옆면이거든요. 이 타이어 tread가 아무리 깊어도 옆면 한번 찢어지면은 이 타이어 못 씁니다. 뭐 방법이 없어요. 이 취약한 부분 보완된 게 저는 굉장히 좋다고 생각합니다. 타이어 별칭은 맘모스 타이어, 그리고 tread 이름은 이제 곰발바닥 타이어입니다. tread가 종류가 많아요. 여러분들한테 과감히 강추드립니다. 가장 중요한 건 이제 저희가 에이에스지 않습니까? 뭐든 간에 에이에스 삼 개월 동안 무상으로 해주니까 부담 없이 전화를 하세요. 다 맞춰주신답니다. 한 짝만 구입하셔도 출장이 가능하니까 교체 비용이 고민된다, 고민 안 하셔도 됩니다. 그리고 저희 이렇게 네 짝 가는데 오셔서 한 시간도 안 걸리게 이제 갈아주셨는데 굉장히 친절하시게 꼼꼼하게 잘 봐주셨어요. 다 교체하고 나서 어디 새는 데가 없는지, 뭐 어디 문제가 없는지 주행 테스트도 제가 좀 해봤는데 끝까지 계셔주시고 한참 있다 가주셨는데 어, 저는 뭐 마음이 편했습니다. 지금 우리가 딱 갈아놓고 땡 하고 가거든요. 근데 그게 아니라 제가 테스트하는 동안 옆에 계셔갖고 지켜보시더라고요. 아무튼 좋았습니다. 떨림은 나쁘지 않네. 맞네요. 달려볼까요? 일단 이건 오르막길에서 떨림이었고, 오, 와, 주행 테스트하라고 딱 골프장 현장이 딱 걸렸네. 오, 떨림이 확실히 없네. 원래 일정 속력이 줄으면은 그 tread 모양에 따라서 차가 덜덜덜 거렸거든요. 훨씬 낫네 이게. 훨씬 좋습니다. 훨씬. 이야, 씨. 약간 잔 떨림은 그래도 있다 살짝. 근데 뭐 그거야 뭐 감안할 정도로만 타겠는데 이거. 더 빨리 달려볼까? 아, 근데 카트 자리, 모든 골프장은 왜 카트 자리가 다 꼬불꼬불하고 막 꿀렁꿀렁하고 그런 거예요? 그냥 일자로 쭉 만들면 안 되나? 아, 달리자. 오우, 어, 주행감 합격.